안녕하세요. 농사도사 최광렬입니다. 오늘은 감자밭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감자를 이제 재배를 하시려면은 밑에 이제 거름을 넣으셔야 되잖아요. 토양에 우리 병이라든지 특히 이제 구운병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은 감자 상품을 생산하는 데 상당히 영향이 많잖아요. 그래서 비료 종류로 보시면 비옥한 오가닉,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동물성 아미노산 계통이 많이 들어가 있죠. 한 팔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골분, 그 다음에 랑베나이트, 그 다음에 해조 분말 이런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이게 유기농업자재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미노산 종류도 골고루 많이 들어가 있고, 특히 랑베나이트 같은 경우는 미량요소가 다양하게 포함되는 이게 그 암석이 종류인데요. 비료 효과가 아주 길게 가는 이런 전 작기에 걸쳐 다 작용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아미노산 같은 경우도 어, 여기 이제 효과가 좀 길게 이렇게 동물성 아미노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 아미노산이 다양하게 들어있죠. 아미노산 같은 경우는 우리 사람도 아미노산 먹죠. 맛이라든지 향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종합적으로 이제 품질이 좋아지는 이런 역할을 하고, 땅속에서 이제 양분을 꾸준하게 이제 지속적으로 이렇게 공급을 하기 때문에 전 생육 기간에 걸쳐 이제 양분을 공급하죠. 그래서 생육이라든지 크기 증대 이런 데 상당히 효과적으로 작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비옥한 오가닉 십삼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양 개량 및 작물 생육용 고급 유기농업 자재입니다. 동물성 유기질인 우모분이 들어가 있고요. 유기질은 질소원으로 작용을 해서 아미노산으로 신속하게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천연 광물질인 랑베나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랑베나이트는 가용화 무기양분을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칼리, 고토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성분이죠. 청정지역 해조류 추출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해조류 추출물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냉해, 동해 방지 예방은 물론 천연 생장조절 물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환경에 대한 저항성을 강화시켜 준다라는 것이죠. 이제 삼월이 지나고 나서 서리가 내릴 수도 있습니다. 이 서리 때 죽는 감자들이 많을 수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해조류 추출물이 들어가 있으면 환경에 대한 저항성이 강화되기 때문에 좀 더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료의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속효성과 천천히 나타나는 지효성 질소원을 둘 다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전 생육기에 걸쳐서 효과적으로 영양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연의 천연 원료들로 구성된 친환경 유기물 제품으로 토양의 유용미생물을 활성화시키고 이를 통해 토양 입단화 작용이 이루어져 물리성을 좋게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슬 모양의 입상 제형으로 경도가 좋게 개발되어 기계식 살포에도 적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마늘, 감자, 고구마에 이런 제품도 있는데, 여기도 보시면 미량요소 쪽이 골고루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도 같이 사용해 주시게 되면은 좋은 품질의 감자를 생산을 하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우리 성분들이 이제 골고루 이제 토양 소독하는 이런 성분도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연산이라든지 황 이런 성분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땅 속에 있는 그 병균 같은 거 이런 것도 조금 좀 밀도를 좀 줄여주는 이런 역할도 하고, 특히 이제 여기 보면 규산광물이라든지 제오라이트라든지 뭐 카올린, 벤토나이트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토양 개량, 아, 이런 효과도 상당히 예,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도 좀 쓰시는 게 좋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예, 요것도 사용해 주시면 상당히 품질 좋은 감자를 수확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먼저 마늘, 감자, 고구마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감자, 고구마에는 아인산염, 황, 규산, 고토, 망간 등 필수 미량 요소와 천연 광물질인 규산, 제오라이트, 카올린, 벤토나이트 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작물 생장에 필요한 필수 영양 성분을 공급을 합니다. 잎이 계속 나오면서 덩이 뿌리들이 생장하기 시작합니다. 덩이 뿌리들이 생장하고 이제 비대기가 오게 되는데, 이때 녹말, 당분, 이눌린 등의 저장 양분을 효과적으로 축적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성숙기 및 수확 시기가 다가왔었을 때는 지상부의 생육을 중지하고 동화물질을 괴경으로 전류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늘, 감자, 고구마를 사용하면 감자 재배하는 데 큰 도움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팡싹충싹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요것은 이제 유기농업자인데 미생물 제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 있는 성분 같은 경우는 트리코더마 하자니움균하고 백강균이라고 이제 알고 있는 뷰베리아 바시아나균, 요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작용을 하는데, 우리가 백강균 같은 경우는 요 여기 있는 곰팡이 포자가 곤충에 이제 침투를 하죠. 곤충에 이제 외피에 부착을 하면 여기 이제 균이 발화가 됩니다. 그래서 번데기 뚫고 들어가 가지고 증식도 하고 독성물질 생성돼서 결국은 여기에 번데기, 구맹이 같은 경우는 나중에 감자를 갉아먹기 때문에 상당히 피해를 많이 주잖아요. 그런 데도 이제 효과가 적으로 좀 사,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트리코더마 하자니움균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그 유해 곰팡이 균에 부착이 돼 가지고 세포벽을 녹이면서 침투하는 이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병균의 밀도를 줄여줘서 이제 우리가 특히 썩은 병이라든지 이런 병을 이제 줄여줄 수 있는 이런 제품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같이 사용하시는 게 품질 좋은 감자를 많이 수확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팡싹, 충싹 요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 감자밭에 분병이라든지 이런 벌러지 종류, 그 다음에 썩은 병 이런 거를 이제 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품질 좋은 감자를 이제 많이 수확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팡싹충싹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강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백강균 너무 유명하죠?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강균은 토양에 있는 해충들, 뭐 담배나방, 거세미나방, 뭐 총채벌레, 작은 뿌리 파리 등 외피에 부착하여 발아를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해충 체내에 독성 물질이 생성이 돼서 벌레를 죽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트리코더마 하지아눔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토양에 있는 그 곰팡이병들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 토양 안에 잿빛 곰팡이병, 시들음병, 탄저병, 이꽃병, 균핵병 많은 병들이 있죠. 이 성분이 번식작용을 통해서 토양에 광범위하게 정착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착을 하게 되면은 토양에 이렇게 침입하는 병들의 곰팡이 밀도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토양 개량 및 토양 물리성 개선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감자를 심었을 때도 곰팡이병이 많기 때문에 이런 곰팡이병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는 트리코더마 하지아눔이 들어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이 트리코더마 하지아눔은 효소를 분비해서 토양 속에 유해 곰팡이균에 부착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접촉한 균사의 세포벽을 녹이고 침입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침입을 했었을 때 생장 억제 물질을 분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균사의 생장 억제를 유도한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 팡싹충싹으로 종합적으로 병해충 밀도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미생물로 이루어져 있는 제제이기 때문에 잔류 및 저항성 문제가 없는 안전한 자재입니다. 이 트리코더마 하지아눔으로 모판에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요. 발근으로도 효과가 괜찮았습니다. 이런 뿌리 발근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감자 심을 때 사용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 사용량을 보면 비옥한 오가닉 같은 경우는 삼백 평에 요거 이제 열 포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팡싹 충싹 같은 경우는 이백 평 기준으로 뭐 하나 정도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아, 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삼백 평에 이거 한 개나 두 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골고루 섞어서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음. 자, 이게 골고루 이제 잘 섞어, 섞어주는 게 좋죠. 섞어줘야 이제 골고루 살포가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골고루 이제 살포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걸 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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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해야 되냐고.
오늘은 고품질 다수확을 위한 감자 제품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